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인터파크에서 주관을 해주셔가지고 명동에 있는 북파크에서 팬미팅을 갖게 됐습니다. 약 한 50분 정도 인터파크에 미리 신청하신 분이 오셨고요. 제가 그동안 네 번째 본 우리 팬분들도 있었고 처음 본 팬분들도 있었고 또 되게 멀리서 막 전주, 광주에서 오신 분도 있었고 또 중학생인데 청주에서까지 와준 친구도 있었고요. 제가 오늘 너무 감동의 순간들이었고요. 여러분께 먼저 받은 선물들을 좀 먹는 거 먼저 공개를 해볼게요. 일단 이거는 우리 지연이라고 있어요. 지연이는 고등학생이에요. 근데 지연이는 처음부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모든 팬미팅에 다 왔어요. 근데 얘는요 되게 터프해요. 그래서 오늘도 왔어요. 약간 걸어올 때 이렇게 걸어와요. 언니 팬사인 해줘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막 이렇게 아, 얘는 내 팬 맞아? 뭐야? 이러면서 이렇게 팬사인을 해줬어요. 근데 두 번째도 또 왔어요. 세 번째 천안인데 또 왔어요. 네 번째 또 왔어요. 그러더니 이번에는 실질적이에요. 언니 팬사인 해줘. 근데 내가 물었죠. 너 도대체 이 책 몇 개 갖고 있니? 너 왜 맨날 올 때마다 새 걸로 오지? 너 도대체 이거 몇 개 샀어? 언니 나 그거 집에 6개 있어. 너 이거 장사할래 이걸로? 너 그래서 내가 오늘 물어봤어요. 너는 학교 오늘 안 가도 되냐 했더니 언니 나는 체육해. 그러니까 내가 이해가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지연이가 매력적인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걸 크러쉬 있는 스타일. 얼굴은 완전 소녀예요. 얼굴은 완전 소녀인데 얘가 약간 체육을 하니까 약간 그 터프함이 있는 거야. 나 오늘 지연이한테 완전 반해버렸잖아. 완전 반해버렸잖아. 근데 우리 지연이가 오늘 이렇게 왔는데 지연이 과천 살거든요. 근데 저에게 수제 모찌를 6개를 줬는데 제가 차에서 2개 먹어버리고 차에서 제 동생 하나 먹어버리고 이래서 3개밖에 남지 않았네요. 참으로 아쉽, 아쉽, 아쉽. 하지만 지연아 미안해. 내가 오는 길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그냥 다 먹어버렸어. 나머지는 내가 냉장고에 넣어서 우리 할머니도 먹고 그럴게. 저한테 이 모찌, 딸기 모찌를 은근히 많이 사주세요. 제가 방송에서 먹어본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제 동생이 왔었어요. 저를 이제 데리러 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동생이 왔는데 우리 삐코가 제일 먼저 알아봤다면서 막, 현주님이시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동생이 당황해서 네, 맞는데요? 아, 현주님 사진 찍어요! 현주님 사인해주세요! 막 이러니까 내 동생이 저 사인 없는데요? 아, 그래도 해주세요! 그러니까 정자로 궁서체로 이현주라고 썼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 동생은 그렇게 유명인이 아니라서 사인을 준비한 적이 없는데 여러분 혹시 되게 멋있는 사인을 기대하셨다면 너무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이번에도 4번 연속 오신 우리 떠돌이 방장님께서 서울에도 오시고, 맨 처음에 떠돌이 방장님께서 저한테 자기가 선물을 준비 못했다면서 무슨 고사 지내는 것처럼 내 책에다가 이렇게 10,000원짜리를 꽂아주고 가셨어요. 그게 참 감사했는데 이제 4번째 오늘 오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근데 막 또 미안해요. 오는 길에 또 배가 고파가지고 제가 에그타르트를 좀 먹고 이것도 아까 그냥 방송 전에 좀 우적우적 집어먹었어요. 이게 너무 맛있어. 내가 봤는데 던킨도너츠, 나 도너츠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약간 벨벳 케이크도 있더라. 이거 되게 맛있어. 그냥 방송 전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니 사진 좀 찍고 드시지 그랬어요. 내가 오늘 밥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어. 이거 신기하죠? 이거 레드벨벳 빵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또 에그타르트도 먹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밥을 안 먹고 가길 잘했어. 팬들이 뭘 이것저것 엄청 챙겨줬어. 그 다음에 따라 이거는 우리 청주에서 온 우리 중학생 미미가, 와! 야, 이거 대용량이야? 헐랭방구. 이거 되게 큰 거네? 120g이네? 크다. 허니버터칩, 이 허니버터칩. 이거 작년에 엄청 유행했잖아요. 그래도 저는 많이는 못 먹어봤거든요. 허니버터칩, 나 이거 안주로 먹어. 안주로 나 혼자 저녁 때 맥주에다가 즐길 거야. 나 큰 거 있는지 몰랐습니다. 허니버터칩 고맙고요. 또 우리 미미는 저한테 깨알 상품들을 되게 많이 줘요. 근데 언니가 다음 주에 태국으로 여행 가잖아요. 그래서 아마 미미가 언니 여행 갈 때 화장품 다 들고 가지 말라고 anti-aging care. Anti-aging. 너도 또다시 언니의 노화 방지인 거냐, 미미야? 미미 언니 늙을까봐 걱정돼요? 언니 늙어서 꼬부랑 할머니 될까봐? 또 한 번 안티에이징 시카님 늙지 마시라고, 주름 개선과 미백에 영향이 있는. <laughs> 와, 우리 팬분들은 정말, 네, 정말 저의 노화를 굉장히 걱정해 주셔서 내가 감사하고, 이럴 바엔 저한테 차라리 방부제를 먹이지 그러셨어요. 다음에 방부제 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또 주름 케어, 여기 이렇게 또 붙어있네요. 주름 케어라고. 감사합니다. 미미야 고마워요. 또 이거 뭐 있는지 보자. 이런 깨알 선물 나 너무 좋아해. 깨알 선물들. 각종 각종 샘플들. 여행 갈 때 쓰면 진짜 좋겠다. 각종 샘플들이 다 들어있어요. 너 도대체 이 샘플 어떻게 모았니? 아니, 왜냐면 너가 화장품을 많이 쓸 일이 없어. 중학생이라서. 그래서 이런 샘플이 다 어디서 모았는지 난 너무 신기하네. 우리 미미 샘플 너무나 고마워요. 그 다음 거. 그 다음에 여러분 많은 분들이 또 기대하시던 분이죠. 자, 벌써 위에 보이는 것부터 벌써 특이합니다. 저희 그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많은 팬 선물 중에서 가장 특이한 선물만을 주신다는 바로 우리 쩡동물님께서 허벌라이프, 야, 이거 마음에 든다. 야, 나 이거 운동할 때 딱 쓰면 좋을 것 같아. 오, 오, 어머. 뭐지? 이거 뭐지? 야, 이거 너 지금 나한테 프로포즈 하는 거야? 너 이렇게 평범한 거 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이건 뭐가 이렇게 많지? 야, 이건 컵이 왜 이렇게 많은 거냐? 어? 컵이 왜 이렇게 많아, 얘네들? 미미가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먼저 보세요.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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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귀걸이! 헐. 디바 제시카라고 D자 모양이야. 안 보이죠? 헐. 디바 제시카라고 D자야. 헐. 헐, 귀여워. 잠깐만, 잠깐만. 가스나 이것 봐. 찌그맞고 딱 예쁘다. 야, 센스쟁이. 디바 제시카라고 D. 아, 진짜 센스 쩐다. 우리 쩡이 센스 쩔어요. 반지가 아니라 실망하시는 건가요? 아이, 쩡이는 여자예요. 쩡이는 여자예요. D자 이쁘지, 이쁘지, 엘루야. 응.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이게 조그만하게 쓸 수 있는 거다. 이거 평범할, 아니, 그러니까 일상에서 되게 많이 쓸 수 있는 귀걸이인 것 같아. 쩡이야, 고마워. 여기 귀걸이 보이니 나? 여기 귀걸이가 잘 보여야 될 텐데. 자, 그 다음에 <laughs> 쩡이야, 이건 뭐야? 쩡이야, 여기에 되게 원적외선 이 자석 매트가 되게 많이 붙어 있는 건데 이거는 언제 하는 거야? 잠 안 올 때 게르마늄이야? 이거 뭐야? 어떻게 쓰는 거야? 빨리 목에 차는 거야? 허리에는 안 맞을 것 같은데 머리에 차는 것 같은데 목에 차는 거예요. 목에 차면 뭐가 좋은 거야? 쩡아, 쩡아, 언니 이거 개목걸이야? 이거 되게 비싼 것 같은데 근데? 아, 목 보호하라. 건강 목걸이.
그 다음에 우리, 나 근데 솔직히 이런 거 저 되게 필요해. 저는 이렇게 실생활에 도움되는 거 좋아하거든. 면봉 챙겨줘서 고마워. 면봉은 맨날 떨어지는데 사러 가기가 너무 귀찮아. 그 다음에 런천 미트, 밥도둑. 언니가 끼니를 제대로 못 먹는 걸 우리 쩡이가 잘 알고 있어요. 런천 미트, 우리 밥도둑을 저한테 선물해 주셨고요. 또 퇴행성 관절염과 근육통, 어깨 관절 주위염에 캐펜텍! 캐펜텍! 와, 캐펜텍 어마어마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건 뭘까요? <laughs> 대박 사건. 야, 이거 도시락이냐? 와, 나 살다가 살다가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지금 도시락통. 아, 나 도시락을 싸가지고 어디 갈 데가 없지만 잠깐만. 밥. 이거 왜 안 열려? 이렇게. 우와, 반찬통까지. 밥과 반찬을 넣을 수 있는. <laughs> 정말 아직 언니가 어디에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언니가 꼭 다음에 남자친구 생기잖아? 그러면 이 남자친구랑 같이 여기다 김밥을 싸가지고 대공원에 놀러 갈게. 언니의 꿈을 이루게 네가 도와줬구나. 3개째 밥주걱! 지난번에 밥주걱 한 개 우리 엄마가 가져갔다고 하니까 누가 의료기에서 밥주걱을. 하여튼 너 언니 밥 먹는 거 되게 더럽게 챙겨요. 도시락하고 밥주걱하고 런천 미트까지. 그리고 누가 의료기에서 또 쟁인 박테리아 제거와 냄새 제거에 효과적이고 냉장고 탈취 효과가 있는 이거 내가 냉장고에 넣어놨다? 우리 할머니가 깜짝 놀랐잖아. 이게 뭐냐고 도대체. 근데 나 괜찮으면 우리 집엔 냉장고가 한 대밖에 없어서 우리 할머니네 집에다 이거 드려도 되지. 이거 냉장고 냄새 제거하는 거래. 근데 이거 우리 할머니네 집에 좀 드릴게. 괜찮지? 괜찮지? 응, 우리 할머니도 좀 욕심내시더라고. 그 다음에 8주간의 슈퍼 감량 쇼니 다이어트. 오, 좋다. 아, 여기에 식단이 나와 있구나. 오, 쇼니 다이어트. 쇼니 보소. 복근에다가. 언니 그거 옷에다가도 놔요. 냄새 제거에 탁월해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더 있다.
상쾌한 입속 미인 가글로 충치 예방과 프라그 제거까지. 입속 가글 일회용. 입속 가글 일회용. 언니 지난번에 만났을 때 입냄새 났냐? 나 입냄새 났었나? <laughs> 나 입냄새 나면 그냥 말해주지. 나 단내 난다고 말 좀 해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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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좀 해주지. 아우 더워. 야, 이거 목에 차고 있는데 되게 덥다. 우리 쫑이가 편지를 좀 줬어요. 편지를 제가 읽어볼게요. 우리 쩡이 글씨 개발 세발. 하지만 하트는 중간중간 많이 찍혀 있고요. 인정, 너 쩡아? 우리 쩡이 글씨는 개발 세발. 하지만 글씨는 글로 쓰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laughs> 쓰는 거니까. 언니 팬사인회 3번 다 가고 또 봬요. 정말 당첨될 줄 몰랐어요. 알고 있었으면서 기집애. 당첨돼서 너무 기뻐요. 진짜 언니한테 배울 점이 많이 생긴 것 같아 너무 좋습니다. 항상 좋은 방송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편지 못 드린 게 걸려서 다시 한번 써봅니다. 언니 나 글씨 이상한 건 그러려니 해. 저 진짜 어머니한테만 편지 써보고 그 뒤로 손글씨로 써본 게 언니 덕이네요. 아, 그리고 아프지 좀 마요 좀. 제발 저도 앞으로 제 꿈을 위해 노력하면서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절 기억해 주신 거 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언니가 방송할 때마다 더 응원할게요. 그리고 아프리카TV 관종 때문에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더 좋은 팬들이 생기고 있잖아요. 언니 방송 보면서 나도 그런 분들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 이번에 여행 가셔서 힐링하고 오세요. 그리고 일매주셔서 해보고 집 겁나게 느낀 게 뭐냐면요. 앉아서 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구나라고 느꼈어요. 이상한 사람들 하지 말래도 자꾸 더 그렇고. 언니가 벌써 3년 차이신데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항상 힘내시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언니랑 팬들이랑 더 친해질 기회가 생겼으면 해요. 너 이미 우리랑 친하거든? 언니도 더 좋은 방송 기대할게요. 나 내일 가서 또 떨려서 말 못할까봐 겁나요. 그리고 방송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영원한 팬이 될게요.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쩡이! 쩡이 귀요미! 쩡이 귀요미! 우리 쩡이 귀요미. 쩡이 너무 귀요미야. 지몬미 쩡동물님 왜요? 왜 쩡이가 왜? 읽지 말라고 했어요? 미안. 나 이미 읽었어? <laughs> 자, 다음 거는요. 우리 은디! 은디가 준 거예요. 은디가 준 건데, 이건 녹중이가 준 거 전에. <gasps> 끄악끄악끄악끄악. 나 이거 좋아하는데. Potato crispy. 그 다음에 potato crispy. 오 랄라. 나 이거 좋아해. 하리보 콜라 젤리. 이거 콜라 젤리 맞지? 나 이거 콜라 젤리 좋아해. 하리보 콜라. 이 콜라 냄새. 하리보 콜라 젤리. 나 콜라 젤리 좋아해.
고마워. 하리보 넘겨요. 야, 안 돼. 내 거야. 은지가 줬어요. 이건 또 무슨 맛이야? 과일 맛? 이거는 곰젤리. 잠깐만, 이거 콜라 젤리 하나만 더 먹어야지. 나 콜라 젤리 좋아해. 잘 먹을게. 언니 당 떨어질 때 먹을게. 유빈이도 오늘 하리보 먹었죠, 유? 그랬죠, 유? 다음 거. 우리 이거는 녹중이가. 여러분, 녹중이 아시죠? 녹중이 아시죠? 녹중이가 줬어요. <gasps> 엄마마! 아? 녹중이가 센스, 색깔 센스 보소. 하얀색 펄, 오렌지색 펄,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이건 진짜 내가 좋아하는 컬러다. 약간 누드한 오렌지 끝. 네일 3종 세트를 우리 녹중이 편지가 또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언니 안녕하세요. 저 녹중이에요. 우리 벌써 세 번째 만남이죠? 천안에선 못 갔지만 미화 언니 덕분에 언니를 한 번 더 볼 수 있어요. 미화 언니가 누구냐면 쩡동물 언니예요. 언니, 저 요즘 고기님 방송 거의 안 가요. 언니가 더 좋거든요. 고기님 팬 뺏었어. 제가 그래서 아주 언니 팬이 됐답니다. 이번엔 제 원하는 대로 이직하게도 되었어요. 그런데 그 회사 원칙이 3주 실습, 6개월 계약, 정규직 전환이라 좀 버티기 힘들 수도 있는데 저 최선을 다하려고요. 응원해 주실 거죠? 아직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아프지 마요. 나 이제 그만 쓸게요. 다음에 봐요. 녹중이. 우리 녹중이가 이번에 회사를 옮겼대요. 그래서 실습 받고 또 정직원 되는데 끝까지 잘 버텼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녹중아, 우리 녹중이 이거 매니큐어 너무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리보 아까 어딨냐? 하리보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젤리를 하나 더 먹고 할게요. 젤리가 이게 콩콩한 입에 자꾸 들어가네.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제인이가 줬어요. 와, 제인이가 얘들아, 오늘 내가 제인이 봤다? 제인이 존예. 제인이 존예, 존예래. <laughs> 존예, 존예. 이것은 종이 포장지네요. <gasps> 와! 어?
언니! 이거 요즘 유행하는 블라우스야. 이거 좋은 건 아니다. 야, 야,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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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알지? 여기 이렇게 막 퍼진 거. 대박! 나 좋아, 이런 거. 여기 이렇게 퍼진 거. 와, 이렇게 해서 안에다 이렇게 넣어서 입으면 제일 예쁘겠다, 그치? 와, 귀여워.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이게 요즘 유행, 왕유행이야. 야, 여기다가 이렇게 입고 이게 좀 밋밋하잖아? 그러면은 여기다 조끼 같은 걸 하나 더 입어. 요즘 이게 새로 나오는 조끼가 있는데 내가 나중에 한번 사서 입고 올게. 그러니까 완전히 막 헤비한 조끼가 아니라 교복 조끼가 아니야. 이렇게 줄로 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는 조끼인데 그거 되게 이뻐. 내가 나중에 방송에서 한번 그렇게 입고 와줄게. 그러면 너네들도 어떻게 입는지 감이 생길 거야. 맞지? 제이나 그런 느낌. 제이나 너무 고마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gasps> 월랄라. 오, 이거 맛있는데. 이거 영어가 아니라서 잘 못 읽어. 미니 스낵 이거. 그 다음에 콘넛. 아, 오독오독 꿀 바른 이 옥수수 콘 스낵. 아, 이거 어렸을 때 다른 이름이었는데. 이거 알지? 알지? 맛있다 이거. 맞아. 밭두렁보다 근데 이거는 더 딱딱하진 않아. 밭두렁처럼 딱딱하진 않아. 또 먹나요, 이 언니? 밭두렁인데 조금 더 달고 더 이빨에 덜 껴. 오야야. 또, 오, 이런 비싼 초콜릿하고 언니의 피부의 건강을 위하여 콜라겐을 여류의 비늘에서 효소 분해 공법으로 추출한 2나노 저분자 피시 콜라겐을 함유한 제품. 야, 뭐야, 이거 먹으면 피부 좋아지는 거야? <laughs> 이거 먹으면 피부 좋아져? 진짜? 진짜? 이거 먹으면 피부 좋아지는구나. 어떻게 생겼는데? 아, 이렇게 한 포씩? 우와, 고마워, 제이니. 제이나, 언니 피부 좋아질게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또, 이건 뭐야? 이건 이니스프리 진액 캡슐 팩. 오, sleeping pack이야? 잘 때 바르고 자는 거야? 이거는 술안주. 이거 좋다. 술안주. 진액 캡슐 팩. 이거는 캡슐 레시피 팩. 알로에 진정팩. 나 이거 여행 가는데 가져갈게. 밤에 바르고 자야지. 밤에 내가 과연 잠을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laughs> 이거는 꿀 유자차.
언니 목과 건강 비타민 찬물에도 녹고 빵에 발라 먹어도 맛있어요. 이거? 꿀 유자차. 아우, 깨알 선물 보소 진짜. 깨알 선물 보소. 이건 뭐야? 와사비 과자! 나 와사비 과자 좋아해. 매워. 와사비 과자. 와사비 과자 나 좋아해. 와사비 과자 왜 두 개밖에 없죠? 나 와사비 과자 좋아하는데 왜 두 개밖에 없죠? 나 두 개 다 먹을 거야. 언니 세모 모양도 와사비야. 이것도? 맛있다. 자, 편지가 있습니다. 편지가 중요하죠. 언니, 나 별거 아닌데 빈손으로 가기가 그래서 작은 선물 드려요. 나 근데 아직 백수라 또르르. <laughs> 취직하는 그날까지. 언니, 저 제인이에요. 이렇게 드디어 언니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항상 유익한 방송하시고 많은 시청자들에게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로 보다가 아프리카로 넘어온 지 꽤 돼가네요. 이제 언니가 알아봐 주셔서 너무 기뻐요. 항상 건강 챙기시고 함께해요, 언니. 화이팅. 제인이. 제인이. 제인아, 뭐 빈손으로 오거나 이런 건 괜찮아. 물론 너가 이렇게 깨알같이 챙긴 과자로 나는 응? 당 보충을 하고 있지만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맛있다. 멈출 수 없어. 멈출 수 없어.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누가 줬게? 이거 누가 줬게? 이거 누가 줬게? 영구요. 영구가 줬어요. 영구는 항상 되게 사려 깊은 선물들을 많이 줘요. 그거 마지막이 아닐 텐데? 마지막인데? 아, 마지막 아니다. 마지막 아니야. 밖에 있어요, 또. 영구가 준 선물. 이렇게 준 거구나. 나 이번에 여행 간다고 효과 빠른 종합소화제. 나 이거 필요해. 나 요즘 소화가 잘 안 되거든. 종합소화제. 액상 타입으로 빠른 흡수, 위장 장애를 개선하는 해열제, 소염제. 멀미약, 간편하게 물 없이 씹어서 먹을 수 있는. 아, 이거는 설사와 가스를 제거하고 복부의 팽만감을 제거할 수 있는, 이거 방송 끝나고 되게 필요해. 방송 끝나면 그렇게 배에 가스가 차 있거든. 방송 중에 낄 수도 없고 너무 필요해. 그 다음에 이거는 종합감기약! 레드코프 종합감기약. 내가 잘 아프진 않지만 그래도 필요해. 엄마, 엄마. 그래도 나 필요해. 나 다 필요해. 그 다음에 이거는 모기 물렸을 때 쓰는 거. 모기, 모스키토 밀크. 모기와 해충의 접근을 차단합니다. 8시간 동안 지속 효과. 야, 그 다음에 이건 또 뭐냐? 대일밴드, 면봉, 테이프, 붕대. 이거는 emergency blanket? 아, 이게 되게 얇은데 되게 구급상황에 쓸 수 있는 이불 같은 거래, 이불. 우와. 그 다음에 가위, 칼, 거의 병원놀이급. 이거는 이 거즈. 마지막 노란색 이게 뭔지 모르겠다. 우비까지. 그래, 야, 태국에 비 올 수도 있으니까 우비 가져가야겠다. 와, 오늘 거의 뭐 영구가 저에게, 아이고, 영구가 저에게 병원놀이급으로 선물을 줬습니다. 고마워, 영구야. 야, 그니까 센스쟁이야. 영구가 원래 좀 센스가 좀 있어요. 지난번에도 차를 선물해 줬는데 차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그 각각의 다른 맛에 따라서 어떤 효능이 있는지 다 써줬어요. 그리고 잠깐만. 너무 무거워서 가져오지도 못했던. 따라 따라 따라따 따라 따라. 일단 이거 풀을게요. 이게 뭐냐면 <laughs> 따라 알로에인가요? 나도 처음에 받고서 어머 이거 알로에예요? 잘하면 막 제가 끊어서 막 얼굴에 발라도 되나요? 그랬거든. 언니 팩 씻어내야 돼요? 오케이, 알겠어요. 이거 대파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스투키라고 부르는 건데요. 얘는 한 달 보름 만에 물을 한 번씩 줘도 되는 거고요. 중요한 건 이 안에다가 이렇게 메시지를 적어가지고 시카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대파를 선물해주신 우리 쿠마님.
제가 팬한테 이렇게 대파를 받아보긴 처음인데요. 정말 실용적이고 라면 끓여 먹을 때 뭔가 조금 더 상큼한 맛이 필요한다 할 때 제가 하나씩 잘라가지고 라면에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대파 선물 정말 좋고요. 혹시 제가 좋다고 해서 다음번에 브로콜리나 무나 이런 거는 제가 참아주시고요. 저는 대파로 만족할랍니다. <laughs> 아니야, 대파 아니고 이거 스푸키라고 불리는 건데 모양이 <laughs> 대파 같잖아. 쿠마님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쨌든 기억에는 확실히 남아요. 스푸키. 자, 잠깐, 일단 제가요, 대파를 조금 위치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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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자, 스푸키가 일단, 어우씨. 스푸키가 일단 어디로, 일단, <laughs> 멀리 있으니까 더 배추 인형 같다, 그치? 배추 인형 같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팬미팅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 이렇게 선물도 받았어요. 너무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팬들의 주는 선물들도 다 약간 자기의 그 개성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쵸? 감사합니다.